제35편 다윗의 시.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지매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되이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잔혹한 원수가 시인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헤매입니다. 그들의 적대 행동은 아무 근거가 없습니다. 또 그 행동의 악성은 그들의 배은망의로 인하여 더욱 커졌습니다. 시인은 이 사실을 여호와께 호소하여 그 의로운 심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의 패망을 간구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인의 보호자로서 친히 무장을 하여 방패와 손방패를 친히 잡으시고 창을 빼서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아 주심으로 대적을 공격하고 방비하는 양면작전을 감행하도록 부탁합니다. 또 영혼에게는 나는 네 구원이라고 하여 안심시켜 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계속하여 자기의 생명을 찾는 자인 원수들을 창피하도록 하고 낭패를 당하여 물러가게 해주시고 바람 앞에 겨와 같이 몰아내 주시며 저희의 길이 어둡고 미끄러운데 여호와의 사자가 추격하여 꼼짝달싹도 못하게 해달라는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이 자기를 잡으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으니 마치 그물을 쳐놓고 함정을 파놓은 격입니다. 남의 자비가 제자비라는 말과 같이 그들 스스로 걸리게 되기를 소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구원이 여호와께로 온 까닭에 그가 기뻐하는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고로 그는 구원받은 사실을 기뻐합니다. 뼈에 사무치도록 감사한 것입니다. 박해자의 배은적 행동을 말합니다.
무죄한 다윗에게 죄를 씌우려는 거짓 증인들입니다. 다윗이 알지 못하는 일을 가지고 와서 그에게 죄를 씌우려고 힐난한 것입니다. 이런 행동은 극도의 악행이니 하나님께서 엄벌하실 것입니다. 그들은 선을 악으로 갚으려고 합니다. 즉 그들이 고난 중에 있을 때에 시인 다윗은 그들을 동정하였으나 그들이 도리어 참소와 증오로서 갚았다는 것입니다. 비방과 악담으로 남의 인격을 찢는 듯이 조롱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연회석상에서까지 은인을 조롱멸시하였으니 극히 굳어진 심령들입니다. 그런 이 무서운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였으며 감사의 서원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의로우신 심판을 간구합니다. 만일 다윗이 실패하면 그 원수들이 얼마나 좋다고 환호성을 칠 것이겠습니까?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승리하였다고 만천하에 공개하며 선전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당하는 곤고만 하더라도 견디기 어려운데 설상가상으로 원수들이 기뻐하기까지 하니 죽을 지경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라고 하여 도움받을 소망심을 강화합니다. 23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라고 한 말을 하나님의 권기를 촉구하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주의 공의대로 판단하시면 반드시 자신이 살 것을 알고 믿는 이 신앙은 원수들이 자기를 인하여 기뻐하지 못하도록 하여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서 건짐받은 뒤에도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할 것뿐입니다. 성도가 하나님을 위하여 할 일이란 곧 그 영광을 감사하고 찬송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에게 갚아드리는 것이 아니고 다만 그가 행하신 놀라운 구원 행위를 송영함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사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살지 못하게 유혹하고 우리의 일을 방해하는 많은 악한 세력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